음, 진짜 이렇게 기다려 주실 건가요? 그래야지 뭐. 녀석들이 무기를 안 가지고 있으면 시시하게 끝날 테잖아. 너도 그렇게 생각해봐. 음, 뭐 하긴 그럴 것 같긴 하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우리 본가지다. 그 녀석들 따라갈 때 몰래 몰래 쫓아다니는 거지. 네. 간다. 투명 모델. 마지막에 뿡뿡 파워. 어, 저 칼까지 망- 망가진 거 봐. 에이, 고철됐어. 어, 네가 옛날에 이런 걸 하나 주었거든? 뭔데 또 쓸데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편집. 이런 거거든? 어. 이걸 여기다가 하면, 어? 돈 내놔라고 하는 거야. 이제 이걸 돌리기만 하면 됐어. 빰빰 빠밤. 좋아. 일단 이거 뺄게. 자, 뺐어. 자, 이제 이건 원상태로 돌아왔고 자동차 수리도 가능한데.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 이렇게 벌렸어. 소환돼서 내가 발사하기만 하면 돼. 아니지, 필요해야 되거든. 괜찮으니까. 후잇! 자, 이제 캠핑카나 이제 자동차 다 무사해. 어, 다행이다. 오. 또 딴 데도 가봐야 돼. 이제 여기 근처에 휴식터가 있다고 했으니까 거기 가보자. 야, 아무튼 누구나 타. 오, 역시 이런 데가 편하다니까. 어, 아까.
녀석들이 강해졌어. 그래, 가자. 자, 출발. 출발. 어. 응, 니는 아무데나 그냥 쉬어라. 어우. 여기다. 너 입고 좋은데? 하하하. 이쪽에서 기다리면 되겠다. 휘. 어. 여기 며칠 동안 있어야 되겠다. 왜 자동차 수리 더 해야 되거든. 아, 아직 불안정한 건 불안정해서. 어. 야, 넌 그리고 거기 올라가면 안 되지. 그래. 그럼 나도 그, 그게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보자, 야.
일단 도마를 놓고. 어, 왜 이렇게 못해? 좋았어. 이걸 일단 굽고 냄비. 아, 일단 물고기를 씻어야겠군. 헐. 그니까. 아, 토토를, 토토로가 납치됐다는 건 좀. 아니, 토토로가 그냥 실종될 수가 없잖아. 토토로는 항상 이것저것 길 다 알고. 내가 봤을 땐 마귀 녀석이 납치한 것 같아. 음, 그렇군. 알겠다, 그럼. 지금이다. 찾아왔다. 마귀 곧 변신. 이번에는 차까지는 박살내지 말아요. 어? 그래, 알았어. 아, 좀 이따가. 힘들어. 그래, 장복 진짜. 응. 큰일이야. 만약 진짜 그냥 사실이면 저 녀석의 본거지에 쳐들어가야 되는 거야. 근데 본거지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 그건 또 그렇다. 그럼 어떡하냐. 음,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돼? 어, 진짜. 어, 아니 진짜 이게 사실이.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음, 일단 애들한테 일단 알려야 돼.
네, 안녕하십니까. 최주입니다. 오늘은 어, 새로운 뽀로로 친구들
일단 얘들아, 어, 너희 뭐 봐? 어, 실종된 친구를 찾아자구만. 어, 맞아. 야, 그건 그렇고 내 얘기 좀 들어봐. 뭔데 뭔데? 토토로가, 어, 토토로가 죽었대? 아니, 토토로가 납치됐을 확률이 높다고 했다니까. 왜? 토토로는 원래 길 잘 알잖아. 응. 근데 저렇게 안, 실종됐다는 걸 보면 납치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뭐? 토토로가 납치를 돼? 어, 혹시 몰라서 그냥 하는 말이야.
뭐해?
아, 진짜. 음. 다음 편에 계속하자. 어, 나 원참. 오늘은 완전 소풍이잖아. 그럼 네, 여기까지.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